FNC엔터테인먼트가 불법 촬영물 유포 혐의 등을 받는 FT아일랜드 전 멤버 최종훈 29와 전속 계약을 해지했다. 거듭된 입장 번복으로 더 이상 신뢰 관계를 이어갈 수 없다고 판단했다며 최종훈이 연예계 은퇴 의사를 밝힌 이후 서로 논의 끝에 계약 해지했다고 알렸다. 또 최종훈은 2016년 음주운전 단속 당시 현장에 있던 경찰관에게 뇌물을 건네려 한 것으로 드러났다. 오늘부로 팀을 떠나고 연예계 생활을 종료하겠다고 밝혔다.